MBC Everyone.
아, 진짜 이제 완전한 가을이 됐어요. 아침 저녁으로 정말 쌀쌀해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옆구리가 시리죠.
네.
그렇죠. <laughs> 그렇지 않아요, 담비 씨?
유부녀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외로워지는 가을이에요, 정말.
네.
네.
그래서 오늘 드디어, 드디어 뷰티 클래스에 남자가 옵니다.
남자가.
저 사실 아까 잠깐 봤거든요.
네네.
이분 별명 새로 생기실 것 같아요.
어떤 걸요?
뷰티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뷰티돌.
아니 근데 저는 깜짝 놀란 게 그 화면에서보다 훨씬 미남이시던데요?
얼굴 요만해.
이게 실내인가?
아, 얘기만 하지 말고 빨리 빨리 불러주세요.
저 알겠습니다.
너무 궁금해요.
잘생긴 얼굴. <laughs> 지금 아까
기대된다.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화려한 입담? 왜 크게 웃어? 왜? 재치 만점 센스 아이돌이죠. 제국의 아이들 광희 씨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웃어요?
무슨 잘생겼잖아요, 우리 광희 씨.
잘생겼어요?
네, 인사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손담비 뷰티풀 찾아온 대구 아이들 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 가장 핫한 아이돌, 재치 만점 입단꾼에서 뷰티풀 데이즈 마스코트로 찾아온 광희.
대구 아이들 광희입니다.
등장만으로도 존재감 100%.
반응하세요, 형님이. 제가 왔는데 동안 나네.
아이돌에서 뷰티 멘토로 변신한 광희의 활약상 대공개.
뷰티풀 데이즈 함께 하게 된 각오 어떤지 들어볼까요?
네, 남자의 눈으로 여자를 바라보고 그리고 여자의 뷰티 시크릿을 좀 알아보고 싶습니다.
네네.
오, 너무 필요한 거다.
맞습니다.
네.
아, 우리끼리 뭐 100번 예쁘다고 해봤자 여자들이 보는 눈이랑 남자들이 보는 눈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매 눈으로 확실히 아닌 건 아닌 거다. 왜 여자들끼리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살 빠졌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살 빠지게 뭐가 빠져? 빠지지도 않았고 서로. 그런 거 제가 확실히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우, 너무 기대가
네.
네.
정말요,
됩니다. 근데
그러니까요.
정말요.
광희 씨는 사실 데뷔한 지 좀 되신 것 같은데 데뷔 초나 지금이나 아니 피부가 그대로세요.
네.
그러게요.
그러게.
이거 숱한 관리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이유 없이 되는 건 없잖아요.
네.
맞아, 광희 씨처럼 우리 여자들은 항상 어려 보이고 싶고 항상 탱탱해 보이고 싶고 그런 소망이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냥 20살로만 계속 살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아니 그 탱탱함의 싱그러움은 정말 20대 아니면 나올 수가 없는 건데 다시 돌아갈 수가 없어 더 간절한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영원한 20살 피부로 남고 싶은 여성분들 집중하세요. 오늘 첫 번째 클래스 주제 공개할게요.
탱탱한 20살 피부로 돌아가기 위한 필수 조건.
여신 피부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명 수분 폭탄 팩을.
바로 수분이 가득한 피부 표현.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주제. 수분으로 가득 찬 여신 피부 만들기.
혼자서라도 해볼만 한데요?
그냥 네, 오늘 첫 번째 클래스 주제 바로 여신 피부 만들기인데요. 아, 보통 여신 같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도대체 여신 피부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이 멀리서 여신이다 하고 걸어올 때 이 아우라가 이렇게
네.
예.
보이죠? 네, 그 시작 스타트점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피부예요.
그럼요.
왜 반사판을 밑에 딱 댄 것 같은 그 빛이 나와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빛이 나오는 피부의 공통점이 보면 촉촉하면서도 윤기를 가득 머금은 그런 피부예요.
네.
네, 촉촉하면서 윤기가 가득하려면 사실 무엇보다도 피부 속에 있는 수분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피부 수분 관리 Q&A 토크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보통 수분크림을 바를 때 듬뿍 많이 바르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가볍게 그냥 바르는 게 더 좋은 건지 양이 되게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얼만큼 바르는 게 좋은 건지 그게 궁금해요.
그러니까요. 저도 사실 좀 건조한 편이라서 좀 듬뿍 바르는 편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어쩔 때 보면 흡수가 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안 되는 것 같다는 느낌도 받을 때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크림의 양이라는 것은 자신의 피부 상태, 그리고 피부 타입, 그리고 그때 계절을 잘 보셔야 돼요. 아, 이 정도면 건조하지 않고 적당히 촉촉하네, 당기지 않네 라는 느낌이 드시는 정도에서 멈추시면 돼요.
네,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건조함을 좀 많이 느끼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이거든요.
건조함.
사실은 이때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예요,
맞아요.
네.
피부한테는. 여름에는 수분이 많으니까 내가 뭐 뺏길 것도 없었어요. 근데 가을에는 축축축축 나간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요때 요 관리를 잘못해 주시면은 피부 리듬이 바로 깨지면서 노화로 바로 지름길로 들어서요, 그냥. 그래서 제가 요즘 같은 환절기는 물론이고 메이크업 할 때도 수분감이 아주 충분하게 느껴질 수 있는 아이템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또 가져오셨나요?
네, 짜잔.
어?
일명 멀티 수분 크림이에요.
멀티 수분 크림이요?
네, 멀티 수분 크림이요.
아니, 믹스에 이어서 이제는 <laughs> 멀티인가요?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건조하다라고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베이스 제품하고 섞어볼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손등에서 한번 섞어봤어요.
아, 섞은 건가?
네, 박가인 뮤즈님께 한번 덧발라보면 어떨까 싶어요.
베이스랑요? 더 발라도 돼요?
보이세요? 지금 박가인 뮤즈님께서 살짝 푸석하세요.
네네네.
그리고 각질이 들고 일어나신 것을 화장으로 잘 누르셨네요. 네.
근데 조금만 더 하면 훨씬 더
그러니까요.
네.
동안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진짜 피부에서 나는 광으로 아우라를 한번 연출해 볼게요. 이렇게 바르고 두들겨서 정리만 했는데도 이 광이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아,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또 틀리네요.
지금, 네.
사실 저는 이렇게 끈적끈적한 걸 유분이 많은 걸 안 좋아해요. 근데 이런 거 바르면 얼굴에 기름 낄 것 같고 또 여성분들이 기름이 끼잖아요.
맞아요.
남자분들이 솔직히 많이 안 좋아해요. 소개팅 나가면 완전 그거는 끝나는 게임이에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아, 정말?
예.
아, 근데
맞아요.
그걸 안다고?
근데 그걸 구별할 줄 아나?
남자분들도 그거를
다들
남자들이?
구분을 할 수,
알죠. 요즘 남자들 다 똑똑한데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물광이랑 개기물을 안다고요?
느낌이 다르잖아요. 뭔가 기름 느낌 아시잖아요, 누나.
광희 씨가 걱정하시는 그 개기름 피부를
네.
네.
케어하기 위해서는 사실 다른 종류의 텍스처를 선택하시면 돼요.
네,
아까 우리는 조금 쫀쫀한 타입의 크림을
네네.
네.
선택했잖아요. 대신 조금 라이트한 제형.
아, 로션도 있군요.
네, 로션 타입이 있어요.
바디로션 같은데요?
이렇게 유분감은 덜하지만
네.
이거 진짜 좋은데요?
라이트해서 약간 피부에 흡수도 잘 되는 거고 부담도 되지 않고
바디로션 같고.
맞아.
뭐 이런 타입을 지성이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추세요.
아니, 그러면 멀티크림 로션이 뭐 어떻게 사용하는 건가요?
이제부터 이 멀티 수분 크림을 이용한 촉촉한 여신 피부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네네.
네.
자, 또 비밀 나갑니다. 네, 양쪽으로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뭔가 시크릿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자, 멀티크림의 첫 번째 활용법을 이제 배워볼 텐데요. 먼저 어떤 거부터 시작할까요?
네, 오늘 그 멀티 수분 크림을 피부 타입별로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 근데 남자한테도 좋은 정보죠, 오늘 거는. 아, 오늘 정확히 배워가지고 우리 형식이가 요즘 피부 관리에 굉장히 뭐 이렇게 반응하세요, 형식이 얘기에. 제가 왔는데 형식이가 요즘 피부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 좋은 정보를 받아가지고 형식이한테 또 가르쳐줄게요.
네, 먼저 멀티 수분 크림으로 건성 피부하고 또 민감성 피부 기초 케어를 시작해 볼 건데요. 건성이신 우리 이혜진 뮤즈님께서는 크림 타입을 사용하실 거고요.
멀티 수분 크림이요?
네, 그리고 약간 민감성이시고 또 기름기가 살짝 있으신 김수진 뮤즈님께서는 로션 타입 사용하실게요.
되게
네.
오.
다르구나.
아니, 김수진 지금 뮤즈님 얼굴에 완전 광이, 세상에 여기
막 씌었죠?
광이.
광이 막 반짝반짝반짝 하잖아요.
네.
아니 진짜 두 분 다 진짜 약간 막 씌운 것처럼 지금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것
오, 예, 완전.
네.
같아요.
네요.
알 것 같아요? 번들거리는 거랑 이런 지금 차이점을?
예, 알 것 같아요. 예.
만지고 싶은 피부예요?
예, 탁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그 느낌.
그 느낌. 근데 사실 요즘에는 되게 건조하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건조해지면 사실 몸도 되게 간지럽다 그래야 되나?
맞아요.
그런 거 느끼죠.
지금 갈라져서 지금 긁게 되는 그 부분들 있잖아요.
네.
특히 팔꿈치, 발꿈치, 그다음에 또 목 밑에 이런데 충분히 발라주세요.
너무 싫어요. 기자님, 설마 기초 케어가 여기서 끝은 아니겠죠?
네. 설마요.
그쵸?
그 데일리 기초 케어는 멀티 수분 크림의 양을 조절해서 사용을 하면 되지만 특별하게 관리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럼요.
그럴 때는 우리 스페셜 수분 케어를 해줘야 돼요. 제가 일명 수분 폭탄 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분 폭탄 팩이요? 아, 진짜 듣기만 해도 정말 촉촉함이 제대로 느껴지는데요?
네.
그렇죠.
네.
지금 평소에 기초 케어를 충실하게 하지 못했다라고 본인이 느낀다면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팩을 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럼요. 네네.
우리 좀 전에 기초 케어로 멀티 수분 크림 듬뿍 발라놨죠?
네.
네네.
이 위에 고무팩만 얹어주면 돼요.
고무팩이라 하면 그 왜 제 샵 가면 그 이제 누나들이 찹찹찹 하면서 예, 맞죠?
맞아요!
소리, 소리!
소리, 척척.
맞죠, 맞죠.
광희 씨는 진짜 이런 거 많이 받아본 티가 확확 나네요, 진짜.
아니,
우리 프로그램에 올 자격이 진짜 충분히 되는.
그러니까 괜히 뷰티 클래스에 온 거 아닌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역시 광희 씨예요.
정말로요?
네.
자, 준비된 고무팩을요, 눈과 입을 제외한 부분을 충분히 덮어주세요. 네.
전 이걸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아, 이렇게.
제대로 된 재료만 있다면 뭐 충분히.
우와.
그렇죠. 사실 고무팩은 피부에 흡수된 수분을 팩으로 한 번 더 눌러주면서 날아가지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담비 씨, 이제 척하면 척이세요.
관심이 많아요. 네.
수분 충전 효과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런 상태로 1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리시면 돼요.
아, 저는 앞으로 이제 피부가 깨끗한 여자는 존경하려고요.
진짜.
얘 이렇게 수많은 그 뭐야 고생이잖아요.
진짜.
이거 다 노력이고.
맞아, 맞아.
여신 피부는 그냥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남자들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올라와 있지만 밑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 맞아.
피나는 노력으로.
피나는 노력.
네. 우와.
깨끗해진 거.
아까랑은 또 좀 다르지 않아요?
네네네.
우리 오늘 주제가 Again 20잖아요.
네.
네.
왜 20살 때 수분이 가득한데 번들거리지 않고 막 겉은
맞아. 맞아.
그 탱탱하고.
뽀송한데 막 그 느낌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애기 엉덩이 같은 느낌.
그 느낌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분 폭탄팩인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심지어 메이크업 한 것처럼 진짜 환해지셨어요, 얼굴들이 다.
어, 맞아.
받아보니까 소감이 어떠신 것 같아요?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지니까 뭔가 좀 탱탱해진 것 같은 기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보기에도 정말 그래 보여요.
예, 예뻐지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저는 특히 수분 폭탄팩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중요한 데이트나 행사 전날에 하고 자면은 다음날 반짝반짝한 피부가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
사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환절기잖아요. 오늘 배운 충분한 수분 공급 하나면 우리 모두 여신 피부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실천입니다. 네,
네.
그럼요.
알고만 가지 마시고 오늘 저녁 right now 하세요.
그게 어려워.